안녕하세요, 키트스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재료는 굉장히 밝은 빛을 내는 LED 플래시 라이트입니다. 용도로는 이러한 태양전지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휴대용 플래시 라이트를 만들어 보는 게 목표고요. 굉장히 빛이 밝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어요. 직접 사람에게 눈에 쪼이면 굉장히 눈이 부셔서 순간적으로 인간의 눈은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빛을 적게 받으려고 동공이 축소되죠. 걔가 이제 서서히 커지게 되는데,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사람에게 빛을 쪼이면 순간적으로 눈을 멀게 됩니다. 치안 퇴충으로도 <laughs> 가능할 수 있겠네요. 일단 이런 플래시 라이트를 만드는 원리를 알려드려 보자면 <clears throat> AA 건전지 3개짜리 홀더, 그리고 1와트급 LED, 1와트 LED예요. 그리고 얘가 1와트를 내게 되면 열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열을 방출할 수 있는 방열판, 방열할 수 있는, 그래서 뒤에는 이렇게 다 열을 방출할 수 있는 금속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3.5V 정도까지는 동작이 되는데, 얘를 조금 오버스펙해서 컴퓨터도 오버해서 많이 사용하듯이 얘를 AA 건전지로 와트급의 그 빛을 내려면 조금 오버해야 되거든요, 전압을. 그래서 AA 건전지 3개로 이렇게 활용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3개 AA 건전지 홀더를 이렇게 방열판에 LED를 붙여서 땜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납땜하는 부분 생략을 했어요. 여기에 AA 건전지 3개를 넣어보죠. 하나, 둘, 셋. 그리고 닫고 스위치를 온하면 켜집니다. 카메라로 봤을 땐 굉장히 밝다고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밝고요. 얘는 이제 양면 테이프 등을 활용해서 몸체에다 붙입니다. 저는 얘를 이 가운데, 측면 가운데 쪽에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완성됐어요. 이렇게 해서 켜면은 플래시라이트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빛이 밝은. 그래서 이렇게 태양전지 테스트용도 되고요. 이렇게 태양전지로 만든 어떤 만들기 재료들을 주변이 실내, 주변이 어둡거나 실내, 그리고 햇빛이 밝지 않은 날 이렇게 실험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밝은 광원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휴대용 광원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휴대용 flashlight를 만들어서 비추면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laughs> 네, 이렇게 발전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훌륭하죠? 자, 순간적으로 눈에 쪼이면 <laughs> 눈이 이렇게 순간 멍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각종 캠핑용이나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방열판을 대놔서 열이 어느 정도 방열이 돼요. 그렇지만 이게 무기한 이렇게 켜놓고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실험 결과 한 1분 내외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듈은 태양광 발전을 테스트할 수 있는 휴대용 후레쉬로 아주 적합한 그러한 휴대용 flashlight 만들기였습니다.